최근 이재명 대통령 국정운영 지지율 조사에서 직무수행 긍정평가가 54%로 한국갤럽 조사 취임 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조국, 입시 사모펀드 재산 등과 관련된 의혹으로 재판 처벌, 복권 사면 등으로 꾸준히 공론화된 인물입니다. 광복절 특별사면에 조국이 포함되자 특히 2030 세대의 강한 반발과 기회의 형평성에 대한 실망감이 나오면서 정권 지지에 부정적 영향을 준 것으로 조사에서 분석됩니다. 그럼에도 이재명 정부는 사면 당시 약 5% 내외의 지지율 하락을 감수했다는 후문입니다. 윤미향. 윤미향은 국회의원 경력 등으로 알려진 인물로 위안부, 기억운동과 연관된 시민정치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후원금 사용, 회계처리 내역과 관련한 의혹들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는 도덕성 문제로 연결되어 국민 민감도를 자극했으며 사면복권 논의는 중도층, 청년층 지지 이탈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도됐습니다. 추미애, 문재인 정부 당시 법무부 장관으로 징계 추진, 직무배제 등으로 윤석열을 되려 권력에 맞선 검사 이미지로 변모시켜 추미애야말로 윤석열의 최대 조력자, 이른바 엑스맨이라는 표현이 나온 바 있습니다. 국회 법사위 위원장으로서의 강경 행보가 통합경제 중심 리더십을 강조한 현 정부 신뢰도 하락과 피로감으로 연결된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김현지, 대통령 제1부속실장으로 이재명 대통령실에서 핵심 참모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러나 공식 프로필, 경력이 거의 공개되지 않았고 야당의 국회 출석 요구를 대통령실 회전문 인사로 회피하였습니다. 이런 불투명한 행보는 의혹성 보도로 이어져 신비주의 이미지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한국갤럽, 리얼미터 등의 조사에서도 인사 문제와 정부 운영 불투명성이 부정적 평가 이유 1위와 2위를 차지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업데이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Check it out.